사장님 저기 소개 좀 시켜주세요.
예. 어?
다. 예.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밥상이 된다고. 차에 올려놓으면 막 밟고 뛰어도 괜찮아, 이게.
아, 위에 뭐가 올라가도요?
아, 상관없어요.
안전한가요?
아, 안전하죠.
예.
하고 이게 전부 다 태양광으로 되는 거예요.
아, 전기가 따로 필요 없고요.
태양광으로
태양광 어디 설치되어 있는데요?
위에 판넬 달려 있어요.
아,
600 암페어짜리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갔고 자동으로 충전시켜 갖고 전기는 여기 충분하게 써요. 자작 태양광으로.
그러면은 요즘 같은 때 태양광으로 한다면은
에어컨이고 뭐고 다 돌린다.
에어컨을 얼마나 돌릴 수 있어요? 몇 시간을?
뭐 햇빛 있으면 뭐 얼마든지 돌리는 거죠.
아, 안 꺼지고요?
햇빛만 있으면.
네.
밤에는 이제 충전시켜 놓은 거 갖고 하는 거고, 위로 올라오면, 어?
네네. 그럼 밤에는 어느 정도 돼요? 밤에가 되면은 에어컨을 킨 다음에 몇 시간 정도 도나요?
한 10시간 이상 써요.
어,
그러니까 햇빛만 있으면 얼마든지 쓴다고.
여기 보면은 여기 뭐 접이식 의자도 있고요.
이걸 빼갖고 피면은 돼요.
네.
여기 태양광으로 되는 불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아, 지금 태양광인가요?
네, 태양광이에요.
예.
이렇게 하고, 요거는 여기는 목욕할 수 있어요. 여기서 목욕을 할 수 있고, 요거는 침상도 됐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고, 이게. 이렇게 하면
아,
침상도 되고, 이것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거고,
네.
만약에 넓히면은 여기서 쓸 적에는 이걸 접어서 다 붙여요. 이거 위로 하고, 이거는 이제 수납장,
네. 네.
여기도 수납장, 여기.
이도 마찬가지로 텔레비전이 이렇게 있네요.
아, 이것도 바깥으로 나가요.
아, 예, 열면은요, 문 열면.
똑같이. 문 열면, 이거 한번 열어볼까?
네네.
아유, 이거 열리는 거.
그럼 여기 에어컨 있고,
여기 잠 잘 수 있는 데고, 침상, 여기도 침상.
아, 여기도 침상이고, 한번 여기를 이런 식으로. 사장님, 요건 뭔가요? 이거는.
아, 그 라이트.
아, 라이트.
건전지 넣는 라이트.
아,
이거는 에어컨 리모컨을 갖다 매트 해놨어요.
아, 예.
그래갖고 여기서 키면 태양광으로 다 작동이 된다고요.
아, 태양광으로 작동이 된다. 이게 일반 에어컨하고 똑같은 건가요? 아니면 가정용?
아, 똑같은 거야, 가정용. 시원해.
네.
배터리가 없네.
네. 이렇게 이제
이거는 블라인드로 내리면 싹 가려지고, 이쪽도 똑같고,
똑같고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한번 요거를 열어봐 주시겠어요? 아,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밖에 볼 수 있고요. 창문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열어.
네네. 이렇게 해서 이쪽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창문 열 수 있고요. 네. 사장님, 그럼 요거는 시세를 어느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이게 여기 물탱크가 여기 180 들어있어요. 물탱크도 있고, 여기는 단열이 잘 돼 있어 갖고 조그만 히터 하나면은 그냥 훈훈해요. 단열이 한 11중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차에 올렸다가 내렸다 하는 거예요, 이게.
아, 차에 올렸다 내렸다.
예, 짐식으로 싣고 다니는 거거든.
아, 이렇게. 네, 차에 이제 요거를 갖다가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다.
1톤 차에다가,
아, 1톤 차에다가요?
1톤 차에다가 현대 거, 기아 거 다 맞아요.
아,
사이즈가 똑같아.
대충의 시세라도 말씀을 해주시면은 할 수 있으니까.
한 1800 정도. 1800.
그래서 이제 절충하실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1800. 더 하더라고.
네, 네.
이 태양광만 해도 한 700만 원 들여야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게 팔으려고 한 거예요.